시민들이 다급하게 소리칩니다. 얼마 후 10여 명의 시민들이 차량 한쪽을 둘러싸더니 차를 번쩍 들어 올리고 그 사이 한 남성이 재빠르게 차량 밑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차 밑에 깔려있던 할머니를 끌어냅니다. 2022년 11월 24일 오후 4시 28분 서귀포시 동흥동의 한 골목에서 무면허 음주운전 차량이 담벼락을 들이받고 멈춰 섰습니다. 한 시민이 곧바로 112에 신고합니다. 하지만 사고 장면을 목격한 시민들은 구조대원이 도착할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었습니다. 차량이 담벼락을 들이받기 전 보행 보조기를 끌고 가던 70대 할머니를 먼저 쳤기 때문이죠. 차에 치인 할머니는 넘어지면서 상체가 차 밑에 깔렸습니다.
앞에 할머니가 캐리어 같은 걸 철제로 된 거 있잖아요. 조그마한 걸 끌고 가시는데 좌회전 하자마자 한 5m 좌회전하고 그 전방을 못 보셨는지 앞에 가는 분을 치고 뒷바퀴, 앞바퀴하고 뒷바퀴 사이에 역과된 상황이거든요. 차 안으로 들어갔어요.
이를 아는지 모르는지 만취한 운전자는 차를 빼기 위해 시동을 겁니다. 마치 절규하듯 말이죠. 보다 못한 한 남성은 장비를 찾습니다. 애가 탄 시민들은 차를 들기로 결심합니다.
이거를 들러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었고 배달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을 살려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1톤이 넘는 차량을 들기란 쉽지 않았죠.
너무 무거우니까 '이걸 어떻게 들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사람들이 달려 붙더래요. <laughs> 저희 남편 말로는. 순식간에 들어서 자기도 진짜 깜짝 놀랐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차를 에워싼 시민들이 하나 둘 셋 구령에 맞춰 차를 들어 올린 겁니다. 인근 학교에서 하교하던 중고등학생들도 달려와 힘을 보탰죠. 차가 들리면서 공간이 생기자 한 남성이 빠르게 밑으로 들어갑니다. 드디어 할머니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한 분이 이제 꺼낼 때 의식을 봤어요. 그러니까 의식이 완전 또렷하더라고. 그러니까 아, 다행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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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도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할머니가 무사히 빠져나온 걸 확인한 시민들은 들었던 차를 살살 내려놓습니다. 그 사이 한 여성이 할머니에게 다가가 다친 곳을 살핍니다. 이 모든 상황은 불과 6분 만에 이뤄졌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119 구조대가 현장에 도착했을 땐 상황이 종료된 상태였죠. 시민들의 빠른 구조 덕분에 할머니의 부상은 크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 수술을 많이 몇 차례 했나 봅니다. 오늘 일반 병실로 이동을 했답니다. 그만큼 이제 호전됐다는 얘기죠.
네.
직원이 담당 직원이 전화하니까 전화 대화도 잘 되고.
뒤늦게 안 사실이지만 구조에 동참한 학생 중 할머니의 손자와 같은 학교를 다니는 친구들도 있었다고 하네요.
할머니의 손자는 구조돼서 다행이고 친구들에게 고맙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서귀포 경찰서는 할머니를 구한 시민들에게 감사장을 수여했습니다. 감사장을 받은 시민에게 소감을 물었더니
저희 남편이 항상 저한테 하는 얘기가 리더십만큼 중요한 게 나다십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나다 싶으면 해라. 네, 나다 싶으면 나서라.
우리 사는 세상을 따뜻하게 하는 건 영화 속 어벤져스가 아니라 차에 깔린 할머니를 구하기 위해 나다십을 발휘해 1톤이 넘는 차를 번쩍 들어올린 작은 영웅들이 아닐까요? 구독하고 알람 설정해주시면 아직 살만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작은 영웅들의 이야기를 2023년에도 계속 들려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